송가인은 불후의 명곡에서 잊을 수 없는 무대를 선보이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첫 소절부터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켰고 신동엽과 김준현 모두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날 이찬원은 송가인의 무대를 보고 대상은 당연이라며 그녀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송가인의 컴백은 단순한 컴백을 넘어 그녀의 연예 경력과 음악적 영향력에서 큰 진전을 이룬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보컬과 퍼포먼스는 깊은 감성을 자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 보여준 강한 영향력은 신동엽과 이찬원 등 연예계 선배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송가인의 불후의 명곡 출연은 트로트 장르의 위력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녀의 신나는 무대는 이찬원 같은 선배들로부터 높은 지지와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계에서 더 큰 성과를 이루게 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송가인의 인상적인 컴백은 트로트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고 그녀의 한국 연예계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녀의 완벽한 공연은 관객들을 설레게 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의 성공적인 컴백은 송가인이 대중과 연예계의 주목을 계속 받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송가인은 동료들과 관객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으며 새로운 프로젝트와 무대 활동을 통해 아티스트 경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 열풍 속에서 송가인의 인기와 감성적인 공연 연출 능력은 그녀가 앞으로 다양한 음악 행사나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사업에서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더욱 많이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사연님을 위한 노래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그녀의 영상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